저 안녕하세요. 유튜브에서 사진
깜짝이야.
아, 저 이거 오늘 아침에 보고 왔어요.
촬영하고. 아, 진짜요? <laughs> 괜찮으시면 일, 이 분 정도만.
찍자.
<laughs>
진짜예요.
진짜 저 찍을래요. 나 이거 봤단 말이야. 아침에 봤단 말이야.
아, 그래요? 그,
찍자.
저 조용히 있고 싶.
아니다, 추억이다.
그 한번 찍어봐도 괜찮을까요?
네. 눈 뜨자마자 알고리즘 나와가지고.
아, 그래요?
카메라 안 봐도 되나요?
네, 맞아요. 카메라 안 봐도 괜찮아요. 찍을게요. 하나, 둘.
많이 힘들어하네.
<laughs>
나 진짜 안 돼, 이러.
따로 한 번만 제가 찍어봐 드려도 괜찮을까요? 여기서 한번 찍어봐 드릴게요.
저를요?
네네네. <laughs> 포즈 같은 거 혹시 따로 있어요?
저 사진 안 찍어요.
평소 좀 이미지가 털털하신 편이에요?
네.
포즈를 한번 제가 알려드려도 이렇게 앉으셔가지고.
어, 싫어, 싫어.
<laughs>
아니면 제가 그냥 정말 나도 못할 것 같아요. 안 될 것 같아요.
예쁠 것 같아요.
인생에서 최대 위기다, 지금.
<laughs> 무표정으로 친구분 응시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둘. <laughs> 직업이 혹시?
트레이너여가지고.
아, 헬스 트레이너. 아, 그래요? 하나, 둘. 하나, 둘. 오, 좋아요. 저쪽에서 한 번만 더. 시간 괜찮아요, 혹시? <laughs> 이쪽으로 걸어와 주시는 것도 예쁠 것 같은데. 어우, 되게 멋있는데요?
우와, 귀염뽀작하게 나왔다.
<laughs> 걸어 보시겠어요?
아니요.
아, 괜찮아요. 어, 지금 그냥 걸어와 보실래요, 한번? 너무, 너무 민망해 하시는데.
안 돼, 안 돼.
<laughs> 귀엽게 나왔어요. 네.
귀여워.
난 진짜 안 돼.
펭귄 같다.
<laughs>